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제가 그 새로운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 게 뭐냐면, 아 이제 부동산에 관한 아주 기초적인 부분부터 좀 강의를 제가 좀 간단하게 아주 쉽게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려고 합니다. 특히나 이십, 삼십, 사십 대들 어떤 불인이 분 많은 데들 가가지고 공부를 한다 하지만 뭔가 성과가 좀 안 나오고 내가 투자를 했다 하는데도 그런 또 내가 원하는 만큼의 수익이 안 나오시는 분들이 몇 프로? 구십 퍼센트입니다. 뭐 누구나 공부하고 내가 들은 대로 남들이 했다는 것처럼 이렇게 하시면은 다들 부자가 돼 있겠죠. 하지만 그 현실은 참 그렇게 녹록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제가 뭐 큰 대부호는 아니지만 그래도 정말 저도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 어떤 빠른 나이, 이른 나이에 시작을 하고 또 실패도 해보고 그러면서 정말 그 몸으로 몸으로 떼어가지고 <laughs> 정말 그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 인생에 있어서 정말 간접 경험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저의 간접 경험을 통해서 뭔가 좀 둘러가지 않는, 좀 시행착오를 줄이고 빠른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성과를 낼 수 있게끔 제가 앞으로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은 우리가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 자, 기본적인 마인드부터가 되게 중요한데 오늘은 간단하게 마인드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십 퍼센트는 어떻습니까? 장기 투자로 간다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장기 투자로 가는 거하고 단기로 해가지고 돈을 버는 거하고 뭐가 좋겠습니까? 자, 단기가 당연히 좋겠죠. 굳이 제가 뭐 오 년, 십 년을 기다릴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자, 단기라 해가지고 이게 투기냐 투자냐 뭐 이런 거를 생각을 하시고 또 저한테 그런 거 태클 들어오시는 분들이 <laughs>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 세금 낼 거 다 내고 어, 정말 제대로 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러려면 이제 다양한 필요한 부분들이 있겠죠. 제가 얘기한 게 단기라 그래가지고 막 투기해서 뭐 탈세를 하고 막 이러라는 게 아니에요. 정상적으로 하면서 단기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충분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선은 마인드부터가 무조건 부동산 투자는 장기다 뭐 이런 개념보다도 내가 단기로 횟수를 좀 많이, 거래 횟수를 좀 많이 늘리겠다라는 것을 우선적인 목표를 가지셔야 됩니다. 자, 제가 뭘 한다 했습니까? 아빠곰탕이라고는 프랜차이즈 한다 그랬잖아요. 매장이 한 서른 개 정도 되는 브랜드입니다. 그거를 제가 하는데 우리 곰탕집에서도 어떤 수익률을 높이려면 뭐가 좋아야겠습니까? 당연히 원재료 비율도 낮고 객단가도 높아야 될 것이고 뭐 다양하지만 결국 또 그 중에서 하나 또 중요한 게 뭐냐면 회전율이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 앉아서 뭐 세워라 내어라 하면 이제 객단가가 높은 제품은 괜찮지만 뭐 곰탕 한 그릇에 뭐 팔천 원, 구천 원, 뭐 만천 원 이렇게 하는 걸 앉아가지고 삼십 분, 한 시간씩 먹으면 회전율이 줄어들겠죠. 뭐 점심시간 같은 데는 빨리 먹고 나갔다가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고 막 이렇게 돼야지 개수가 올라가면서 이제 수익 매출이 올라가고 수익이 높아질 텐데 말이죠. 근데 부동산도 똑같습니다. 뭐든지 경제활동하는 건 회전율이 좋아야 돼요. 재구매율이 높아야 되고. 부동산도 똑같아요. 근데 토지는 어떻습니까? 부동산 업을 하시거나 투자자들이나 똑같아요. 업을 하시는 분들도 회전율이 좋은 걸 하셔야지 어떻게 보면 수익이 빨리빨리 쌓이겠죠. 근데 부동산을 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 회전율 높은 거를 어떻게 할지를 모르세요. 거의 백 퍼센트 모릅니다. 어떻게 하면 부동산으로 회전율을 높일지 모른다니까요. 그리고 투자자분들은 더욱이 모르고, 왜? 모르는 사람들한테 가서 물어보는데 어떻게 그래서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부동산 투자로 내가 단기적인 투자로 거래를 많이 하고, 그리고 내가 어떤 장기 투자가 아닌 시간을 줄이고 수익을 높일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겠습니까? 대표적으로 부동산 투자에는 아파트가 있고 상가가 있고 토지가 있고 뭐 재개발 재건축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단기로 하기 제일 좋은 것은 다 할 수는 있어요. 다 할 수 있는데 수익의 차이죠. 토지와 재개발이 제일 좋습니다. 자, 아파트도 단기로 가능합니다. 근데 언제 해야겠어요? 지금 같은 시기. 지금 같은 시기에 겁먹고 던지르시는 분들의 매물을 잡아야 돼요. 근데 시장이 좋을 때는 뭐 단기로 할 수는 있지만 수익이 작아요. 왜? 매물들의 가격이 높게 나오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아파트가 적어도 수천에서 억대까지, 몇 억대까지 떨어지는 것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토지 같은 경우도 오십 퍼센트씩 싸게도 나옵니다. 이런 거를 잡을 수가 있어야 돼요. 이런 걸 잡아서 단기로 돌리는 거예요. 부동산은 항상 오는 시기를 기다렸다가 때려서 홈런을 쳐라. 일반인들 구십 퍼센트처럼 돈 묻어놓고 그냥 감 떨어질 때까지 입에 아 벌려서 이제 감 떨어지는 거, 그거 기다리셨다가 진짜 그냥 아무것도 못 먹습니다. 그냥 뭐 감 잘못 떨어가지고 눈탱이 맞아가지고 이제 뭐, 뭐 문제가 될 수도 있는, 오히려 손실을 볼 수 있는 경우도 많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기본적인 것은 장기 투자가 아닌 일반인들이 하는 구십 퍼센트의 투자가 아닌, 당연히 구십 퍼센트 투자, 저는 그 원칙으로 저도 가는 사람입니다. 다만 자금이 있으신 분들, 자, 여러분의 재산이 이억인데 그거를 묻어놓고 오 년, 뭐 그 오 년 정도는 양반입니다. 십 년, 이십 년 어떻게 묻어둬요? 그쵸? 그게 수익으로 돼서 나오는데 나중에 내가 그냥 아, 허리도 제대로 못 펴고 뭐 먹고 싶어도 이빨 뭐 약해가지고 뭐 제대로 못 먹는데 그때 돈 벌어줘봤자 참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뭐 자녀 물려주려고 내가 이제 고생해서 막 그러려고 한 투자를 한 것도 아닌데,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는 하되 일단은 적은 금액으로, 특히 이십, 삼십, 사십 대 분들 적은 투자 천만 원으로도 얼마든지 투자 가능합니다. 부동산 투자. 아, 진짜예요. 모르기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정말 천만 원, 이천만 원 가지고도 투자할 수 있는 게 부동산이에요. 사업하고 연관이 잘 시켜줘야 됩니다. 순수 투자는 아니고요. 여튼간에 그런 것들을 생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의 인생의 그 삶의 질에 내가 원하는 만큼 도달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그 마인드적인 것을 구십 퍼센트가 아닌 십 퍼센트의 어떤 마인드를 좀 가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장기 투자는 일단 적은 한정된 금액을 최대한 공격적으로 불리고 안정적으로 공격적으로 불리는 방법이 있어요. 자, 그렇게 불려서 이제 그것을 버린 돈 가지고는 또 매입을 해서 장기로 가는 건 따로 모아두고, 그리고 다시 또 공격적인 투자 적은 금액으로 돌리고 다시 또 수익이 발생하면 또 묻어놓고, 요렇게 되면서 내 부동산 자산을 늘려가야 되는 거예요. 그냥 죽도록 일해가지고 그냥 한 개 돈 진짜 한 오 년 십 년 돈 모은 거 올인해가지고 뭐 묻어놓고 또 죽도록 일하고, 야, 너무 삶이 각박하지 않습니까? 힘들고 여유가 없고 막 <laughs> 힘들잖아요. 아, 저도 생각만 해도 참 그렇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 생각 하나의 차이가 정말 큰 변화를 가져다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마인드를 좀 생각을 좀 하시고, 제가 박프로가 오늘부터 영상을 이제 앞으로 쭉 강의가 나갈 건 정말 토지 투자에 대해서, 그다음에 아파트 투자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것들을 이해를 쉽게, 그리고 그것을 실무에다가 어떻게 적용을 할지 거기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을 알아야지 또 내가 얘기를 해도 뭔지를 알아먹고 아닌 것은 아니라고 또 얘기할 수 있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반 이론적인 부분부터 그 다음에 어떤 실무 이론을 앞으로 제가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짧고 굵게 영상을 좀 찍어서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그 특히 이십, 삼십, 사십 대 분들 특히 많이 좀 들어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또 실천 이전에는 또 박프로한테 어떤 그 댓글로서 또 지금 투자를 고민하고 계신 거라든지 어, 그런 것들을 얼마든지 물어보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강의 기대해 주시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